Coming like a Hellcat.
자, 녹화 시작하고요. 녹화 날짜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사일 오후 일곱 시 이십칠 분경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포켓몬스터 이브이 하도록 하죠. 어, 한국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 소드실드 나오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해보는, 근데 이거 다 하고 나서 소드실드 할 거예요. <laughs> 엔딩 볼 때까지 이거 할 겁니다. 어, 만나서 반갑다. 포켓몬의 세계에 잘 왔다. 내 이름은 오박사. 모두에게, 모두에게는 포켓몬 박사라고, 어, 폭사라고 불리며 존경받고 있지. 어, 그래요? 어, 탕구리다. 이 세계에서는 포켓몬스터라 불리는 생명체가 도처에 살고 있다. 음. 이 포켓몬이라는 생명체를 사람들은 귀여워해주거나 배틀을 해주, 시키도록 하지. 그리고 뭐, 뒤 못 봤어. 난 이런 포켓몬을 연구하고 있단다. 어, 그래요? 우선 너에 대해 알려주지 않겠니? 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지? 어, 일단 남캐로 해야겠죠? 무난한 건 이건데, 아, 무난한 거 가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커스터마이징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무난한 거 가겠습니다. 아니야, 이걸로 간다. 이렇게 이름도 가르쳐주지 않겠니? 이름이요? 이름이요? 음, 음, 내 걸 해야 되나? 어, 제우스. 제우스입니다. 제우스로 하겠습니다, 그냥. 제우스로 하고, 음, 너는 제우스로 하는구나. 예. 그럼요. 아, 일세니까 레드로 할 걸 그랬나? 아니, 근데 어차피 검은색으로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안녕? 너를 그러면은 친구이자 라이벌이기도 하지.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너를 그러면은 너의 라이벌의 이름은? 어, 얘 그린 아니었나? 얘가 그 한국 이름으로 뭐였지? 아, 걔 얘 생각났었는데? 한국 이름으로, 아, 걔 얘 누구였더라? 그린이 아니었는데? 태풍인가? 뭐, 뭐였는데 아무튼. 어... 생각이 안 나.
뭐로 지을까? 라이벌이니까 진짜 그냥 그걸로 할까? 하데스로 할까? 콜. 생각이 안 나, 얘 그 이름이. 오케이, 아니야. 이건 너무 식상해. 식상해. 어... 망군추로 하자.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 망군추로 하자. 오케이, 망군추로 하겠습니다. <laughs> 망군추로. 괜찮니? 아, 그럼요. 괜찮죠. <laughs> 라이벌 이름이 세 보이잖아. <laughs> 음, 그는 망군추라고 하는군. <laughs> 아, 이거 얘기 이뻐. 어. 야, 그린 아니었고 그 한국 이름 있잖아. 쟤 생각이 안 나. 쟤 한국 이름 있는데 생각이 안 나. Let's go! 아, 늦었어. Delay 겁나 느리다. 너 피씨로, 핸드폰으로 보고 있지? <laughs> 아니라? 아, 컴퓨터라고? 늘 느려. 내가 늦게 얘기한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망고추를 했어, 그냥. 아, 바람. 맞아, 맞아. 바람인 것 같아. 아, 한 손으로 조금 그렇긴 하다잉. 어? 뭐야? 닌텐도 스위치인데 왜 한 개 없냐? 한 개 내가 오른쪽 하고 있어도 왼쪽 게 있는 거야, 저걸? 음. 복슬복슬한 이브 인형이다. 안녕? 망구추가 보낸 메일이다. 제우스, 트레이너의 수칙에 대해서 알려줄게. A 버튼으로 다양한 사람들에게 말을 걸자. 스틱을 크게 기울이면 빨리 달릴 수 있어. X를 누르고 X 메뉴에서 리포트를 선택하면 모험을 기록할 수 있어. 내일이 기대된다. 그렇지? 망군추. 그래, 망군추. 오지게 둔다고? 걸을 건 시게 걸러야겠다. 어이, 올라간다. 어, 망군추 안녕? 안녕, 제우스. 그래, 안녕, 망군추? 뭐야, 그 이상한 표정은. 나? 도저히 못 기다리겠어서 마중 나온 거야. 바로 오늘 우리가 드디어 포케, 뭐야, 오 박사님에게 포켓몬을 받아서 트레이너가 되는 날이잖아. 지금 바로 가자. 아, 잠깐만, 가기 전에. 응? 어제 너에게 보낸 메일 아직 안 읽어봤다면 한번 읽어봐. 한번. 아, 바람 안 좋아. <laughs> 감기지. 왜 잘 지었다니까. 그럼 난 오 박사님 연구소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오케이, 알았어, 망고추. 기다려. 따라간다. 어, 이거 러닝슈즈 먼저 앉아도 좋아해요. 가끔 해봤기 때문에. 어, 어머니 안녕? 어, 자, 오박사님 연구소에 잘 다녀오렴. 망고추가 둘이 같이 포켓몬을 받게 해달라고 포켓몬을, 뭐야, 어, 아래구나. 부탁해줬잖니. 그래요. 갔다 올게요. 음. 러닝슈즈 그냥 빠르게 누르면 달린다고 하는데? 세게 누르면?
그니까. 근데 아마 소드실드도 그렇게 될걸? 러닝슈즈 줄걸? 오, 여기가 태초마을입니다, 여러분들. 맞나? 아, 여긴 태초마을. 새하얀 시작의 샘. 시작의 색? 색? 어, 색. 어. 여기가 오박사님 연구소인가? 여기는 오박사의 포켓몬 연구소. 오케이. <laughs> 너무 좋아졌지. 어, 망고치 안녕? 아, 제우스! 오박사님이 여기 안 계셔. 우리가 받을 포켓몬을 저기 있는 포켓몬볼에 들어있는 걸까? 빨리 받고 싶다. 그래. 오박사님이 어디 있을까? 박사 아시는 분? 과학의 힘이란 대단해. 요즘은 스마트폰과 게임기를 연동시켜서 데이트로 보냈을 때, 아, 포켓몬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냥 위로 가도록 하죠. 어, 저기 있네. 박사님! 어, 고맙다, 구구들아. 어? 덕분에 너희들에 대해 많이, 더 많이 알게 됐단다. 그래요. 물 좀 먹자. 오! 제우스구나. 기다려봐. 야, 숲을 그렇게 막 지나가는데? 그래, 그렇지. 오늘은 너와 망구추에게 포켓몬을 주기로 했었지? 그럼 바로 연구소로. 어? 음? 음? 어, 이브이잖아. 뭐, 뭐지? 이브이다. 안녕? 어? 갑자기? <laughs> 갑자기? 저스키. 에, 뭐? 야생의 이브이가 튀어나왔다. 이런 곳까지 이브이가 찾아오다니. 보기 드문 일이구나. 모처럼이니 포켓몬을 잡는 연습을 해보자꾸나. 포켓몬을 던져서 포켓몬에게 맞춰서 어, 잡아보려구나. 포켓볼을 해가지고 하면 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어, 일직선에 들었다면은 준비한다. 오케이, 준비한다. 다음에 휘둘러서 던지면 됩니다. 오케이. 호! 호. 에이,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아, 기다려봐요. 어? 어? 존내 약한데? 잠깐만, 있어봐. <laughs> 어? 어? 왜 이렇게 약해? 그렇지. 왜 이렇게 약하나 했어. 이게 앞에 마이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힘을 세게 못 내. 그러니까 스윙에서 제대로 안 됩니다. 오케이, 이브이를 잡았다. 오케이. 이브이가 순순히 잡히는걸? 오, 처음인 것 치고는 훌륭하구나. 네? 세 번이나 놓쳤는데요? <laughs> 자, 그 포켓몬을 주워서 잡은 이브이에게 이름을 붙여주려구나. 이름, 음, 어, 뭐야. 아니? 도망간다. 볼 안이 너무 신나봐. 이렇게 팔팔한 녀석이었다니.
어디가? 야, 저거 저 정도면은 그거 아니냐? 피, 럼볼인가? 그 걘가? 볼볼인가? 그 있잖아. 분볼? 걔 아니냐? <laughs> 그 저 정도면 분볼 아니냐? 흠, <laughs> 망구추 왜 그래? 어, 박사님! 저기 있는 포켓몬이, 포켓몬볼이 조금 전에 두 개였는데, 어느 틈에 세 개로 늘었어요. 아, 놀랄 것 없다. 하나는 조금 전 제우스가 잡은 이브이란다. 제우스, 너가 직접 잡은 거야? 그럼, 망군추. 어, 뛰는 것 봐. 와, 깜짝이야. 와하, 왠지 재밌구나. 제우스, 이번에야말로 볼을 확실히 손에 쥐거라. 오케이. 또또또, 또또또. 박사님 같이 안 보세요? 야, 어? 어, 귀여운 것 봐. 야, 얼마나 귀엽냐 저거. 이브이는 포, 제우스의 포켓몬이 되었다. 오케이. 제멋대로 들락날락하고 특이한 녀석이로구나. 하지만 제우스가 마음에 드는 모양이군. 제우스, 이브이에게 이름을 붙여주는 것 어떻니? 이름이요? 아, 그래, 하나 지어주죠. 어, 음, 완득이 가자. 그 예전 그 우리 그 뭐야 국어책에 나왔던 그 완득이 아시죠? 그 완득이입니다. 맞나? 그 완득이가? 국어책을 안 봐가지고. <laughs> 완득이, 오케이. 완득이 좋아 좋아. 박사님, 저는 이 아이로 정했어요. 망군추는 오박사로부터 포, 피카츄로 받았다. 오케이. 그래서요? 와, 귀여워. 안 그래도 피카츄가 갖고 싶었어. 피카츄였으면은 이불에 갖고 싶어서라고 했겠죠? <laughs> 새내기 트레이너가 첫 포켓몬을 스스로 잡을 줄이야. 나도 이런 일을 처음이란다. 그래요? 갑니다. 어? 아, 그렇지. 잠깐 기다려라. 트레이너가 된 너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단다. 이걸 가져가거라. 오, 그, 그거겠지. 도감이겠지.
박사님, 그게 뭐예요? 내가 설계한 포켓몬 도감이란다. 발견한 포켓몬의 데이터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페이지가 늘어나는 대단한, 대단히 하이테크한 도구지. 제우스 망고추? 이걸 너에게 맡기마. 어, 너희들에게 맡기마. 너희에게로밖에 안 보였는데 너희들에게입니다. 자, 제우스는 오박사로부터 포켓몬 도감을 받았다. 포켓몬을 발견한 것만으로도 자세한 데이터를 손에 넣을 수 있단다. 넣을 순 없단다? 어, 반드시 잡도록 하려무나. 그러니까 그냥 발견한 거는 안 되고 무조건 잡아야지 어, 된다고 합니다. 이 세계의 모든 어, 어, 포켓몬을 기록한 엄격한 도감을 만드는 것, 그게 나의 꿈이었단다. 하지만 나도 이제 늙었어. 그렇게까지 무리할 수는 없지. 그래서 너희들이 나를 대신해서 꿈을 이루어줬으면 한단다. 자, 둘 다 이제 출발해도 좋다. 너희가 하는 일은 포켓몬의 역사에 남을 위대한 일인 걸 잊지 말거나. 오케이, 그래. 포켓몬 도감이라. 앞으로 많은 포켓몬을 만나게 되겠네. 기대된다. 바로 가볼게. 전 바로 가볼게요. 제우스 서두르지 말고 자기 페이스를 맞춰서 와. 원래 여기서 싸우지 않나? 아닌가? 다음에 싸우나? 이거 잠깐 해보고 기록 삭제한 지가 꽤 돼가지고. 어, 엄마 왔다. 안녕? 엄마? 와, 귀여워라. 박사님한테 받았나 보구나. 아니요, 제가 잡았어요. 그래? 너가 잡았다고? 굉장하네. 뭐라고 부르면 되니? 완득이요. 아, 그래. 완득이구나. <laughs> 와, 굉장히 기운이 넘치는구나. 너희들 지금부터 모험을 떠날 거지? 이런 날 올 줄 알고 준비해둔 게 있어. 제우스는 엄마로부터 타운맵을 받았다. 제우스는 타운맵을 가방에 넣었다. 가방에 있는 타운맵을 보면 자신의 위치를 알 수 있어. 그럼 다녀와, 제우스 완득이. 뭔가 한 이름처럼 들려지는 거 기분 탓이겠죠? 가겠습니다. 제우스 완득이. 가자. 가자, 완득아. 어, 구구 있다. 잡아볼까? 나 지금 볼이 몇 개 있지? X 눌런가? 아, 그렇구나. 볼이 몇 개 있죠? 화학 가능 포켓. 어, 오십 개나 있네? 아, 이거 삼천 원이야? 돈도 많네. 뭐야. 아, 왜 앞에 모다피가. 오케이. 만난 김에 잡자. 야생의 모다피가 나타났다. 헛! 그렇지. 나온 김에 잡자, 모다피. 안녕? 신난다. 모다피를 잡았다. 이런 거 이제 안 할게요. 오케이, 모다피 일 점 팔 배. 오케이, 완득이 좋아요. 경험치 좋아해요. 오케이, 모다피? 어, 풀 독타입. 어, 오케이. 장음벌레를 잡아먹는다. 오케이. 모다피 진화시켜야지.
저 구구 잡자. 구구 일로와. 나 구구 나중에 피존투로 해가지고 피존투 나 준행 키워야지. 안녕. 아, 야생의 구가 튀어나왔다. 지금! 그렇지. 그레이트. 좋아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신난다. 구구를 잡았다. 오케이. 오, 이천칠백 great one shot technique point까지 해서 삼십. 좋아요. 오케이. 완득이 레벨업. 완득이 레벨 육 좋아요. 완득이는 새로운 정가석화를 배웠다. 오케이. 좋습니다. 구구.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에 그것도 나오지 않나? 그 꼬렛인가? 꼬렛, 꼬렛도 나오는 걸로 기억하는데? 뭐야, 왜, 왜, 왜? 왜 그래? 어? 완득이는 우거진 수풀에서 뭔가를 발견했다. 제우스는 완득이로부터 라즈 열매를 받았다. 오케이. 안녕? 어, 좋은 포켓몬을 데리고 있구나. 어, 데려올 테니까 다음에 승부하자. 그래. 어, 꼬렛 있다. 잡을까? 아니야, 쟤 잡지 말자. 쟤 나중에 레트라로 진화하지 않나? 이거를 얘로도 할 수 있거든요? 포켓몬 박스로 가가지고 음. 이름을 바꿀까? 애정으로 키우자. 음, 덕만이로 가자. 아니야, 좀, 좀 날쌘 거 뭐 없나? 어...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 삼식이. 오케이, 삼식이. 어? 삼식이. 오케이. 이걸로 하고, 모다피는, 모다피는, 어... 얘는 나중에 어차피 그 크, 커져가지고 우추, 우추보트인가? 그러되니까, 아니야. 만, 어, 덕배 가자. 어, 우리 덕배로 가겠습니다.
덕배로 가겠습니다. 어, 덕배. 덕배, 삼식이, 완득이. 오케이. 아, 만득이 할까? 아니야. 덕배가 나. 어? 너네 뭐하냐? 야, 로켓단! 잠깐만. 잘 만났다, 로켓단. 저장했다 보고요. 오케이. 어, 좋아. 야, 로켓단! 뭐하냐? 뭐해? 뭐야? 안돼, 안돼. 여긴 통행금, 지금, 여기는 지금 통행금지야. 지금 한창 중요한 감시 업무 중이라고. 그걸 우리한테 얘기해줘? 야, 개꿀인데. 어? 아저씨 여기 왜 나와있지? 안녕하세요? 오, 너는 대초마을에서 왔니? 오 박사님을 알지? 이걸 부탁받았는데 내가 지금 바빠서 말이야. 오 박사님께 전해주지 않을래? 오케이. 제우스는 점원으로부터 어, 바, 받았다. 가방에 넣었다. 그럼 부탁할게. 오케이. 안부를 전해달래요. 어, 예. 걸어갑시다. 굳이 걸어서 갈 필요가 없어. 이런 건 바로 가줘야지. 오박 박사님! 오, 제우스. 이브이와는 잘 지내고 있니? 음? 뭐지? 이걸 머리에 올라간다고? 오, 이브이는 완전히 제우스의 파트너가 된 모양이군. 너는 포켓몬 트레이너의 재능도 있구나. 음, 내게 전해줄 물건이 있다고? 네, 있어요. 전달했다. 오, 내가 주문한 물건이 도착했나 보구나. 정말 고맙다. 오 박사님, 제 피카츄가 기술을... 어? 안녕? 와, 제우스, 어떻게 한 거야? 굉장하다. 망고추, 하고 싶어? 너도 피카츄한테 올라가 달라고 해. 이브이가 올라타고 있네. 망고추구나. 마, 마침 잘 왔어. 좋은 물건을 도착했단다. 둘에게 나눠주마. 라지 열매를 받았다. 오케이. 아까 찾았는데? 맛있겠다. 이런 이런 이건 포켓몬이 먹는 거란다. 포켓몬을 잡을 때 볼을 준비하기 전에 라지 열매를 살짝 던져주면 포켓몬이 기뻐해서 훨씬 잡기 쉬워진단다. 음. 어이쿠, 하마터면 먹을 뻔했네. 에휴. <laughs> 망고추 아직 배울 게 많구나. 얘들아, 포켓몬을 많이 잡는 것도 마음에 드는 포켓몬을 키우는 것도 모두 너희의 자유란다. 어느 쪽이든 즐기면서 하려무나. 오케이. 다시 가도록. 아, 저 하나는 뭐냐? 아! 기다려! 제우스, 포켓몬을 잡은 게 전부가 아니야. 트레이너끼리 서로 싸울 수도 있어. 어떤 느낌인지 내가 가르쳐줄게. 자, 승부다! 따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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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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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내가 방송 안 할 그 초등학교 시절에 디피를 많이 했었지. 포켓몬 트레이너 망고추가 승부를 걸었다. 아, 살짝 건긴다. 아주 좋아. 망고추는 피카츄를 내보냈다. 안녕? 피카츄. 가라, 완득이! 완득이 찢어줘, 피카츄! 자, 싸운다. 자, 일단은 정광석화. 완득이 정광석화! 슝! 오케이, 두 방이면 끝나요. 전기 쇼크! 팡! 악!
자, 여기서 한 번 더 정각석화! 만들기 정각석화! 헉! 끝. 수고. 이거를 좀 내릴까? 좀 크다. 이거를 내 머리 위에다 둘게요. 아, 이러면 제가 안 보이는구나. 살짝 띄우자, 그럼 이렇게. 오케이. 자, 덕배는 성장을 배웠다. 오! 성장이면은 체력업인가? 아, 큰 소리 쳐놓고 부끄럽게 져버렸네. 제대로 키우고 나서 쌀걸 그랬어. 앞으로 종종 같이 승부하자. 제우스, 처음 하는 승부 어땠니? 괜찮았어요. 파트너 이브이도 열심히 했다. 음흠. 정하나 뭐해? 저 적어주시면 안 돼요? 음, 나 포켓몬 가, 저거 가지고 싶어요. 박사님. 박사님. 안 돼? 알았어. <laughs> 거기서 뭐해? 제우스. 여기서 뭐하지? 음흠. 그럼 선물 있다고? 뭐지? 어, 스포츠웨어. 오, 옷 주는 거야? 오. 오, 어라? 이거 왜? 이브이 그만해. 그만해. 매우 기뻐하는 것 같다. 놀아주기. 어. 거기 아니야? 어디야? 여기야? 거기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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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내가 가운데서 해주는 것 같은데. 다 됐나? 거기 어딘데? 어쩌라고. 아씨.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디. 어디, 어딘데? 어디를 해줘야 되는데. 아우, 씨. 아우. 아우, 됐어. 그만해. 오케이, 킹만해. 와우, 놀아주고 싶은 모양이야. 가끔 같이 놀아주려, 놀아주렴. X 눌러서 완득이와 놀아주기가 추가 생겼다. 오케이. 언제 완득이와 놀 수 있다. 오케이. 뜨르드뜨뜨뜨르드. 완득이랑 안 놀 거예요. 삼식이랑 바꾸고 얘를, 아, 이렇게 볼 꺼낼 수 있구나. 볼 꺼내. 오케이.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그냥 바꿔서 완득이가 첫 바따로 하고 삼식이를 꺼내자. 오케이, 삼식아 가자. 아, 코렛 나오지마. 아, 안녕하세요? 어, 지, 지, 이번엔 고마웠어. 그게니까 쇼핑하러 오렴. 음흠. 어, 상처약 좋아해요. 트레마 승부하다 보면은 어, 상처 입을 때가 있어. 그럼 사랑해보렴. 오케이. 어? 아까 걔구만.